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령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이번 주인가요? 전두환 씨 손자 전우원이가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모든 뉴스를 제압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누구냐? 전재용 씨라고 지금 신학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손가락질 할 필요는 없어요. 아무리 뭐 했더라도 그 자녀 중에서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서. 그러나 어떻게 보면 전우원 그 손자는 비자금에 대해서 터뜨렸어요. 그리고 자기 할아버지부터 모든 사람의 죄악을 폭로했어요. 어떻게 보면 얼마나 양심을 고백하고 그 후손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박수를 보낼 말 일입니까? 그런데 한쪽에서는 뭐냐? 걔 원래 마약을 해야. 헛소리, 헛소리. 지금 숨이 안 쉬어. 의식불명이야. 그러면 그 손자가 하는 말이 양심의 고백입니까? 아니면 마약 중독자의 헛소리입니까? 아니면 마약에 중독되다 보니, 마약을 먹다 보니까 마약에 취해서 양심이 작동해서 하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 두 개 다가 연합된 겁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을 쭉 보면 신령한 사람, 영의 사람이 있는 게 하면 육의 사람이 있어요. 아예 하나님하고 떨어진 거, 믿지도 않고 돌짝바시고 바위 같고. 그런데 중간에 뭐냐? 육신의 사람이 있어요. 성령을 받고 예수를 믿고 하는데 완전 통치를 받지 못하고 100% 통치를 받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 과락하면 60점 이상이죠. 그런데 이것이 육의 역사가 아직도 여기 보면 시기와 질투가 있으면 성령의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10%, 0% 했다가 10% 했다가 90% 올라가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완전한 통치를 받는 성령의 사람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우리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자세, 그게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여기 보면 첫째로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는 성령의 통치를 받아요. 그럼 뭐요? 하나님의 깊은 것, 하나님의 깊은 것이 뭡니까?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했어요. 자기 아들이 귀신이 좀 들린 것 같은데 목사님 투시할 줄 압니까? 보고 쫓아주세요. 배에 있는지 머리에 있는지 해서. 그래서 그랬어요. 돌팔이들이야 아무거나 하지만은 서울대학교 의학 의사가 교수님이 사람도 안 보고 그 정밀 검사도 안 하고 얘기한 적이 있냐?
그렇게 신앙을 영이라고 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계시, 특별 계시. 예를 들면 삼위일체를 우리가 이해합니까? 성육신을 이해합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됐다는 것, 십자가의 비밀, 이런 아주 성경에 나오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그것은 성령으로만이 이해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신비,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그 다음 뭐예요? 은밀한 일을 알려주리라. 성경에 뭐 은밀한 일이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단들 특징이 뭐예요? 자기만 하나님의 은밀한 것을 알고 있다고 해서 거기에 넘어가서 거기에 제한돼 버리는, 끌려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가지고 오묘하게 얽어맵니다. 제가 보니까 신약의 성령의 100% 통치를 받는다, 아니면 거의 통치를 받는다는 분이 구약에서는 그럼 누굴까 봤더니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신명기 18장 15절 18절에 보면 모세가 말한 나와 같은 선지자가 나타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 말을 그의 입에 준다고 했다. 이게 뭡니까? 선지자는 첫째로 하나님의 계시, 인간이 알 수 없는 걸 받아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면서 선포하고 알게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능력을 베푸는 거예요. 두 가지가 돼야 선지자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하늘의 능력을 땅에 베풀어서 모세와 같이 놀라운 일을, 홍해를 가르고 하늘에서 만나를 떨어뜨리고, 그게 바로 누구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하늘에서 만나를 떨어뜨리시 오병이어로 또 바다를 홍해를 갈랐듯이 바다 위를 걸어가는 예수님을 봅니다. 일곱 가지의 그 표적을 보면서 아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구나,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시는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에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고 했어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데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이 말이요, 믿었다 이 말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말씀이 지켜져야 돼요. 그래서 계시록에는 말씀을 듣는 자, 말씀을 지키는 자 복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3장 8절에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힘들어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그를 작은 자가 아니라 큰 자라. 나는 부자라고 했지만은 복을 세상에 많이 받았지만은 하나님 볼 때는 가난한 자고 가련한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면 또 받았으면 어떻게 하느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뭐예요? 구약에서는 구름과 불기둥으로 그 말씀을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동행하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아까 말한 말씀을 지키는 자, 말씀을 따라가는 자, 그게 바로 성령을 따라 행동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빈들에 있는 누구한테 갔어요? 세례 요한한테 갔어요. 종교 권력자들을, 성경학자들한테도 안 가고 왕한테도 안 가고. 그러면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는 어떤 자냐 이 말이야. 어떤 자냐. 그걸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걸 봤더니 성령의 불을 받은 자. 성령의 불이라는 것은 성령의 물도 있고 바람도 있고 이건 다 총체적으로 한 것을 구약에서 쉽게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불로 나타냈는데 그게 뭡니까? 모세도 가시떨기나무에서 가시떨기나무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이상현상을 보고 소명을 받았어요. 그런가 하면 출애굽기 19장 이후로 뭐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구름을 동원하고 우박과 우레소리 천둥을 치면서 내려오시면서 불이 임했어요. 불이 임했어요. 그래서 뭐요? 모세가 하나님의 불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성령의 그 현장을 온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뭐요? 선지자는 하나님과 교통하고 성령의 불을 받고 그 하나가 연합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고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뭐예요? 우리도 제자들도 뭐였어요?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내가 말한 것을 생각나고 깨닫게 하리라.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은 자도 성령을 받은 자고 성령의 통치를 받은 자고 그걸 깨닫는 자도 믿는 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갈멜산에서 누가? 엘리야가 성령의 불이 떨어졌어요. 이 성령의 불을 받은 엘리야가 어디에 나타납니까? 변화산상에 나타나요. 변화산상에서 그의 광채가 옷이 변형됐다고 했어요. 광채가 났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빛, 성령의 불로 완전히 변화돼서 그 형체가 변화된 몸으로 나타났어요. 누구와 함께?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할렐루야. 아멘. 아까 하나님 말씀 누구한테 임했어요? 세례 요한한테. 세례 요한이 뭐라고 했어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능력이 많으시고 비견할 수 없다. 신들배를 나는 못. 그러면서 뭐예요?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려. 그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님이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고 아는 자가 누구냐 이 말이 세례 요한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세례 요한 성령의 불을 받았냐 받았냐? 받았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세례 요한이 누구요? 신약의 엘리야예요. 엘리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는 사막에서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는 말라기에 나온 것 같이 신약의 엘리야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세례 요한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려면 성령의 100% 통치를 받으면 더 선명하게 들려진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것도 성령의 불로 우리 안에 있는 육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볼 수도 없고 하는 것을 다 태워버리고 소멸하는 불이 우리를 점령할 때 더 선명하게, 더 정확하게. 할렐루야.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요. 영광. 하나님 영광이 뭐예요? 하나님 깊은 거예요. 하나님의 알 수 있는 범위는 우리는 보여준 것만. 그 영광을 보기를 그렇게 원했어요. 왜? 깊게 올라가니까, 더 올라가니까, 더 깊이 알고 싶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조금 경험한 것을 더 경험하기를 원하니까 시내산에 불 가지고는 잠깐 한번 본 거고는 뭐예요? 만족을 못하니까 더 큰 것을, 더 깊은 것을 보여달라고 뭐 해야 돼요? 갈망해야 돼요. 소원해야 돼요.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내 안에 있는 육의 생각을 다 자꾸 차단해야 돼요. 과거의 습관과 우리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을 깨달을 때마다, 욱할 때마다 우리도 모르게 육이 나와요. 이게 또 그것도 없으면 인간도 아니에요. 하나님 어떤 때 그걸 쓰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100% 깨끗하다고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막을 수 있는 것을 제거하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누구도, 엘리야도 성령의 불을 경험했어요. 근데 뭘 못 들었어? 음성을 못, 불만 받았다고 다가 아니에요. 불을 받았으면 전 존재가 변해야 돼, 변해야 돼. 누구같이? 솔로몬같이 경청하려고 사모하려고 하나님의 음성, 마귀의 음성, 인간의 음성, 새의 음성이 들을 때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달라고 봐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결국 누가? 이세벨이 말 한마디에 그 소리를 하나님의 소리로 잘못 듣는 거예요. 도망가고 주랭랑 쳤는데 어디에서 불이 임하고 지진이 임하고 뭐 바람이 쳐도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요. 세미한 음성이 어디에서? 내 영 깊은 곳에서 성령이 울림을 통하여 세미한 음성이 들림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령의 불만 받았다고 다가 아니에요. 그 불이 나의 혼과 영과 육을 다 관통해서 나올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나의 영과 하나님의 영이 통할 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뭡니까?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청년들은 예언을 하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세상이 아니고 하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가 비밀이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이 오시면 내가 말한 것을 깨닫게 하고 장래 일을 알게 하리라. 할렐루야. 예. 성령의 사람은 뭐예요? 또 하나 두 번째는 믿음을 가져요. 믿음이란 게 뭐예요? 육적으로 바라보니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육의 생각으로 바라보니까. 영으로서, 영의 생각으로, 말씀으로 몸의 행실까지 죽이면, 뿌리까지 싹 뽑아버리고 태워버리면 믿음이 작동하기 시작해요. 할렐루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할 수 없고, 또 뭡니까? 로마서 12장 3절을 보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고 품지 말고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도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분량이 달라요. 용량이 달라요. 할렐루야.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이걸 원어로 말하면 믿음의 척도대로, 세상적인 육의 생각, 세상의 생각, 경험의 생각으로 바라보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수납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에 뭐예요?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있어야 믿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도 내 믿음이 아니라 성령으로 난 믿음, 그리스도로 난 믿음, 하나님의 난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인간의 한계를 초월합니다. 인간 의식의 그 영의 세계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전능성, 무한성, 제한이 없음, 혼의 이게 정신, 인간의 정신 이성에 가로막힌 인식의 세계를 초월해서 영의 타치를 받을 때 그게 뭡니까? 크로노스의 시공간에서 인간 존재 시공간, 그걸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 공간이 우리 영을 통하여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이 이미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침투해서, 영을 침투해서 계시가 열려지고 믿음이 열려질 때 천국이 믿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건 뭐냐? 믿음이야. 믿음. 믿음. 좁은 문을 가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걸 이길 수 있는 믿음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의 환난과 그 하나님 나라와 모든 참음에 동참하는 자. 그래서 계시록 1장 9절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한 자는 뭐예요? 내가 경험한 자고 나의 삶으로 간증이 나와야 돼요. 고백이 나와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베드로에게도 내가 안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알게 해준 거라. 이 믿음은 그 믿음이 반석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 계시가, 믿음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나타나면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전에 뭐냐? 고린도후서 12장 12절에도 오래 참음과 인내와 이 과정이 필요해요. 이게 뭐요? 인간의 의식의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아멘. 인간의 생각이 뛰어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논리적인 이성적인 생각이 그렇다고 아무거나 막 이단같이 그렇게 맹신이 되면 안 돼요. 따져보고 따져보고 확인하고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뭡니까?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너희가 나의 말하는 걸 못 믿으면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믿으라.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 그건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100%, 예수님은 100% 믿잖아요. 그걸 가지면 역사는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보면 봅시다. 삭개오가 예수님이 설교하는 데 왔었어요. 말씀 전하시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우리 같으면 에이, 키도 작고 그냥 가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뭐예요? 뽕나무로 올라가요. 뭐합니까? 듣고 싶으니까. 영이 끌어가니까 뽕나무로 올라가. 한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중풍병자 친구들도 뭐입니까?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2층에 지붕을 뚫어버려요. 그건 이해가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도 이걸 개한테 주겠냐고 비유적으로 지금 자존심을 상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 개도 주인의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나는 뭐가 있어서 은혜를, 예수님의 손길을, 그게 뭡니까? 속에서 영이 작동하고 성령이 작동하니까 끌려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혈루병 된 여인도 뭡니까? 도저히 뚫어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가 작동해요? 영이 작동하니까, 영의 생각이 작동하니까 안수를 못 받아도 옷자락만 잡아도 되지 않나는 상상력, 영적 상상력, 예언력이 발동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충돌이, 스파크가 일어나서 그 순간에 기적이 나타나. 할렐루야. 왜 세계적인 신앙, 사역자들이 와도 우리 한국 옛날에 기적이 나타났는데 안 나타나느냐? 배가 불러서 그래. 배가. 우리도 마찬가지. 암병이 들었어요. 병원비 5% 내면 돼요. 5%. 밥값 5%, 침대값 5%. 옛날에 그거 안 됐어요. 밥값. 그게 더 비쌌어요. 여러 가지로 좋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질 않는다 이 말이에요. 찾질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때 인간이 할 수 없을 때, 그때, 근데 그 믿음을 미리 가지면 얼마나 좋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믿음이 그냥 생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냥 생기지 않는다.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또. 할렐루야. 믿음이란 것은 πίστις, 확신이요, 확신. 근데 확신뿐이 아니라 페이스, 믿음, 예수를 믿음. 근데 뭐요? 신실함, 충성스러움, 변하지 아니해야 돼요. 지금 믿었는데 중간에 기분 나빠. 뭐 마음이 자기 감정이 또 논리도 좀 안 믿어져. 다른 사람의 뭘 마음의 상처를 받아. 그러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처음 시작한 확신이 믿어 딱 예? 홈런 치고 뭐 할 때 스트라이크 탁 때릴 때 팍 스파크가 일어날 때 그것이 계속 지금은 사라졌어요. 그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그 똑같은 거 아니에요. 바울한테도 딱 한 번, 딱 한 번 때리는 거예요. 그럴 때 그걸 유지하는 건 누구 책임이요? 나의 책임이라 이 말이에요. 내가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아멘. 어이구, 시간이 너무 지났네. 세 번째는 신령한 세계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노라 그래요. 신령한 세계. 12장 1절에, 14장 2절에 방언은 영으로 하나님과 비밀을 말하는 거다. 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이게 방언만이 아니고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기도도 뭐 해야 돼요? 성령과 함께 하는 기도로, 내가 하는 기도는 지금 만드는 거다. 그걸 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줄을 잡으려면 30분, 1시간 걸린다. 뭐 한다. 이게 기도에 사로잡히기 위하여 부르짖는 기도도, 뭐 하는 기도도, 사모하는 기도도 끊임없이 할 때 비밀의 대화가 열려지며, 기도도 우리가 뭐 방언한 거 다 압니까? 신령 그걸 통하여 똑같은 말하고 비슷한 말 하는데, 에? 방언 통역한다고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뭐요? 그런 다음에 우리의 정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이성부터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제는 알게끔 하는 밑바닥 사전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영적 지각력, 그 오감 있고 육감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코가 빠른 분들이 있어요. 뭐가 빠른 분들 있어요. 개들은 그냥 멀리서도 듣잖아요, 벌써. 여러 가지 그런 능력이, 영적 지각력이 개발되고 이것이 더 깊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목요일 날 8시간 기도하는 거 어떻게 보면 그거 쉽지 않아요. 맨날 같은 거고 뭐 어떻게 그거 그렇게 하는. 그런데 그때그때 느끼는 거, 영적인 감각, 충동, 뭐 여러 가지가 감동이 달라질 수 있어요. 할렐루야. 금요일 날 6시간 그렇게 하는 거 누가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하지만은 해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뭐가 달라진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뭡니까?
역대하 20장 20절에 여호와를 신뢰하라. 믿음을 가져라. 결코 그러면 견고하리라. 흔들리지 않아요. 이사야서도 보면 내가 굳세지 않으면 굳세게 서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성령은 믿음을 주려고 하는데 그것을 내가 관리하는 것은 내가 해야 돼요. 두 번째가 뭐냐? 선지자를 신뢰하라. 믿음이 조금씩 자라면 뭐냐면은 성령이 돼서 자기가 다 하는 것 같이 착각 속에 빠져요. 성령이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성령이 어땠다? 그거 조심해야 돼. 교만하기 시작해요. 아멘. 손 좀 떨리고 뭐 하면은 다 된 걸로 생각해요. 멀은 거예요. 뭐 해야 돼요? 겸손까지. 그래서 뭡니까? 자기보다 먼저 아는 자, 그걸 무시하면 안 돼요. 말 한마디, 저 사람이 나도 이제 그 단계 됐는데, 은사자, 능력자, 전문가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프로와 아마추어는 큰 차이예요. 중고등학교 때 프로팀에서 축구팀 뛴 사람하고 동네에 선 사람은 천지 차이예요. 그것도 프로팀 간 사람하고 안 사람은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자기 수준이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용량을 자꾸 키워나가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끝까지 겸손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나 혼자 안 되면 은사는 각자 달라요. 그러나 공동체를 통하여 일을 해요. 하나님 은사를 주고 능력을 주는 것은 혼자 삐뚤 그래서 산에 가서 잘난 척하라고 준 게 아니에요. 공동체에서 그리스도가 머리된 교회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안 되는 것도 서로 합심하여. 그리고 왜 그러냐? 두세 사람이 함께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나. 더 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럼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